제주도에서는 이 앱을 필히 꼭 보셔야 돼요. 이 윈디라는 앱 보면 이 제주도예요. 여기가 제주도 보면 제주시, 서귀포시 이렇게 있어요. 근데 보통 제주시에서 지금은 바람이 많이 불어요. 그래서 요 파란 지점 있죠? 요 파란 지점 서귀포시, 여기가 위미항, 하효항 뭐 이쪽 라인입니다. 그래서 제주도에서는 바람 불었다 하면은 대책 없어요. 그래서 그 바람이 그냥 부는 게 아니라 정말 상상할 수도 없을 정도로 바람이 많이 붑니다. 그래서 진짜 차가 넘어갈 정도로 바람이 불거든요. 그래서 그때는 우선 차 안에 있으면 그냥 괜찮겠지만 차 안에서 답답하잖아요. 근데 바람 많이 불고 하면 할 게 없어요. 그러니까 날씨 따뜻하고 바람이 덜 부는 쪽으로 최대한 이동을 해서 갑니다. 그러니까 이제 그게 저희의 좀 노하우예요. 그래서 저희는 이제 어디 어디 포인트를 잘 알고 있으니까 캠핑카 갔을 때 캠핑카 또 사람들이 조금 어느 정도 모여 있고 또 누가 뭐라 하지 않고 주차 라인 명확하게 잘 되어 있고 이제 그런 곳으로 좀 되도록 이동을 해요. 네. 심지어 와이파이가 주차장에서 와이파이 무료 와이파이까지 되는 데도 있습니다. 네, 뭐 여러 군데가 있어요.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계속 이동을 하면서 저희가 이제 바람을 피해서 다니고 있습니다. 저희가 와 있는 곳은 이제 위미항입니다. 아, 여기 위미항 참 좋아요. 여기 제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뭐 자꾸 언급을 한다고 해서 뭐 동정심이나 그런 거 얻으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. 제가 요 제주도에 이렇게 몇 개월씩 추운 겨울을 피해서 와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몸이 안 좋습니다. 뭐 안 좋은 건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는 분들은 아시잖아요. 그죠? 네, 그래서 제가 작년에 뇌출혈 때문에 뭐 따뜻한 곳으로 와야만 하니까 제주도로 왔었어요. 그래서 이제 그 다음 해죠. 그 다음 해가 이제 올해인데, 예, 올해도 사실은 그렇게 혈압이 좋지 않아서 따뜻한 곳으로 와야만 해서 제가 제주도 서귀포 쪽으로, 특히나 서귀포 쪽으로 와 있습니다. 제가 날씨가 조금만 추우면 혈압이 올라가요. 예, 그래서 참 작년에는 정말 저희 집에 슬픈 일들만 가득했었죠. 그래서 올해는 이렇게 조금 여유 있게, 예, 오라이언 타고 몇 개월씩 이렇게 있는 겁니다. 그래갖고 지우도 뭐 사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아니, 똑강이 학원도 안 보내고 아무것도 안 해? 예, 아무것도 안 보내고 아무것도 안 합니다. 그래갖고 참 어렵게 내린 결정이었어요. 특히 레지나님이. 왜 그러냐면 특히 여자들은 좀 걱정이 많잖아요. 아이들에 대한 신경도 써야 되고 또 이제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또 저의 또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다 그래서 우리 똑강이가 그냥 아빠 엄마랑 있으면서 좋은 추억 만들고 2달 동안 재밌는 일들 그리고 즐거운 추억만 남겨서 가자. 그렇게 해서 이제 여기서 쉬고 있는 중입니다. 예.
나 못 갈 것 같아.
괜찮아, 괜찮아, 일로 와.
아빠!
여기가 위미항에 새로 생긴 다리입니다.
새로 생겼으니까 더 못 믿겠어.
근데 이게 흔들려, 다리가. <laughs> 아, 너무 좋다.
이렇게 엄마, 새로 생긴 사람을 못 믿겠어.
야, 가는 곳마다 그림이네. 죄송합니다. 또 저 혼자 즐겨서. 여러분들 같이 눈으로 좀 봐보고. 와, 너무 좋다. 아, 레지나님 주식 털고 나오셨다는 소문이 있던데?
손에 굶어야 돼.
<laughs> 예.
일주일 굶으면
예.
안 할 거예요.
예, 레지나님 많이 털린 것 같습니다. 예, 주식 많이 털려갖고 지금 기분이 조금 기운이 없어요.
엄마.
어? 진짜네? 맞네. 지금 여기 있잖아.
우리 그때 여기
여러분들 여기 위미 쪽에 진짜 빵집 맛집 하나 있거든요. 아니, 이거는 제 개인적인 피셜이 아닙니다. 여기가 원래 되게 유명한 집이에요. 젊은이들한테 되게 맛있는 집입니다. 근데 혹시라도 이거 제 방송 보고 이거 찾아오지 마시고 지나갈 일 있으면 그때 드세요. 예, 꼭 요걸로 찾아오지 마시고 지나가실 일이 있으면 꼭 와십시오. 여기 위미항 쪽에 오뚜기 빵집이란 곳이 있어. 아, 여기 햄버거 미치지. 맥도날드랑 거의 쌍벽이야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햄버거 있어요, 저기? 햄버거 3개.
나 햄버거. 지우도 먹을까?
아, 지우는 안 되잖아.
지우 안 먹을 것 같아.
햄버거 2개 하고요.
지우. 나 이거 먹을래. 아, 그래.
피자빵?
피자빵 먹어.
요거는 주세요. 네. 여러분들, 그냥 여기서 파는 햄버거예요, 햄버거. 요거 맥도날드 불고기 버거 뺨 때리고 나오잖아? 너무 맛있어. 아, 그지? 가자, 콜라 사러. <laughs> 오, 너무 맛있어.
자.
점프가 안 돼, 이제. 나이 먹었나 봐.
오케이, 오케이, 똑같이. 그렇지.
어디까지요?
저 완전 멀리 던졌어. 잘했어. 이제 줄이 풀려나가면, 그치.
네?
이제 쭉 가만히 냅뒀다가 줄 이제 안 풀리지. 그러면은 착각. 옳지. 그리고 감아, 살짝 감아. 줄 탱탱해질 때까지
깜짝이야.
쭉 천천히
물고기인지 아니면 밑걸림인지 모르겠어.
천천히 감아봐. 또 모든 고기에는 이 청양고추가 또 최고 아니겠습니까? 아, 그리고 제가 이번 영상은 사실 뭐 다른 건 아니고 우리가 캠핑카를, 모터홈을 구매하고자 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감히 딱 한 말씀만 드리자면, 그냥 이걸로 캠핑카를 사셔도 된다라는 전제하에, 여유가 있으신 분들한테 전제하에 말씀을 드린다면, 빨리 구매해라. 중고가 되든 새거가 되든 구매를 늦출수록 후회가 된다. <laughs> 이게 특히 아이가 어렸을 때거나 아니면 아이가 완전 컸을 때, 그거는 이제 저희 완전 선배님들이시죠. 그때만 가능한 것 같아요. 사실 아이가 중학교 들어가고 고등학교 들어간다 그러면 같이 다니기에는 조금 한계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왜냐면 아이들의 스케줄도 있고 또 우리들의 스케줄도 있다 보면 제 주위에 계신 분들도 보면 자유로이 막 이렇게 나가시진 못하시더라고요. 또 아이들한테 또 미안하고 또 아이들한테 챙겨줘야 될 것도 있고 같이 나가자고 그러면 또 싫어하고, 왜냐면 저희들은 좋지만 아이들한테 너무 좁은 공간이거든. 그러니까 아이들 초등학교, 제가 봤을 때는 저희 똑강이도 제가 봤을 때는 얼마 안 남았어요. 네, 이렇게 저희랑 같이 다닐 수 있는 시간들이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이후에, 예, 이제 그 이후에 우리가 시간이 지나서 똑강이가 이제 대학교를 들어가고 뭐 이제 그랬을 때 또 이제 가능하겠죠. 그래서 캠핑카를 구매하신다 그러면 아이가 어렸을 때 빨리 구매를 하시고, 또 아니면 아예 퇴직을 한 다음에 이렇게 구매를 하시는 걸 적극 추천드립니다. 네.
뭐?
호! 아씨.
<laughs> 대한민국.
이건 옛날에 포청천 아니야 이거?
<laughs> 아이 그래도 대한민국 위기는 그걸로 해야지.
응. 오케이.
안 내면 진 거가
이게 와씨 보! 보! 케.
<laughs>
어찌마.
웃기게 생겼지 나?
아니 아빠는 그래도 괜찮게 생겼네.
아 잠깐만 나 진짜 한번 하고 싶어.
아니야 싫어.
아빠 제발.
아, 안돼. 아, 필승 korea.
<laughs>
아, 오늘 축구하는 날이어서 겸사겸사 오늘 뭐 치킨도 시키고 오늘 아주 포식하는 날입니다. 오늘은 이제 어저께 저희가 월드컵 경기장에서 또 하룻밤 묵었습니다. 지금 보시면 여기 요렇게 이제 대형 차들이 주차가 되어 있어요. 뭐 카라반도 있고 뭐 캠핑카도 있고 여러 차들이 있습니다. 바람 많이 불 때는요, 여기 서귀포 월드컵 경기장만한 데가 없습니다. 무조건 뭐 태풍 때나 바람이 많이 불거나 비바람이 너무 많이 칠 때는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. 여기는 바람이 잘 안 불어요. 그러니까 많이 안 불진 않지만 이렇게 완전 안 분다라는 건 아니지만 다른 데 노지보다는 바람이 훨씬 덜 불어서 안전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저희는 버스를 타고 서쪽을 가보려고 해요. 네, 뭐 이제 걸으면서 운동 삼아, 그리고 좀 심심하니까 그래갖고 오늘은 버스를 타고 협재, 금능 요쪽까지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수고하세요.
어우 추워.
아, 나도 짜장면 먹을래.
나도 면차로.
나도 짜장.
면차로.
그럼 나도 짜장.
세 개.
얼마 전부터 짜장면이 되게 먹고 싶었어요. 짜장면이 되게 먹고 싶어서 오늘 일부러 짜장면을 먹었는데, 야, 진짜 너무한다. 진짜. 아니, 맛은 솔직히 저 정도도 못하면 짜장면집 하지 말아야지.
맞아. 그냥 평범한 맛이야.
아니, 그냥 흑돼지를 넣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가격을 그렇게 비싸게 팔고, 탕수육도 흑돼지도 아닌 탕수육을 그냥 저 정도 탕수육은 그냥 어디서든지 먹을 수 있습니다. 야, 근데 저거를 25,000원씩 소자 정말 정말 내가 봤을 때는 한 10조각 나왔어. 10조각 나왔는데 그걸 25,000원씩 받아먹는 업주나, 아, 내가 사먹은 내가 바보지. 그 협재 면차롱이라는 집이 있는데 절대 들어가지 마십시오. 맛집 아닙니다. 맛집도 아니고 먹을 데가 없어서 젊은이들이 많이들 들어가는데요. 그러니까 저는 좀 맛집이라고 해서 찾아가 봤거든요. 혹시라도 협재에 오시게 되면 면차롱집 가지 마십시오. 맛대가리 정말 없습니다. 아, 저런 집은 진짜 좀 없어져야 돼. 그러니까 저런 집 때문에 제주 도민들이 전체가 다 욕먹는 거야. 막 비싸다, 눈탱이 친다, 뭐 제주도 비싸다, 뭐 그런 얘기를 듣는 거라고. 저렇게 팔면 안 돼, 진짜. 그러니까 저런 몇몇 사람들 때문에 제주도 도민, 이 선량한 도민들이 다 욕을 먹는 거라고.
우리 동네도 많이
장사하시는 분들이. 그럼.
찐 게 먹어.
나 과자 꽈배기 사줘.
야, 저거는 말도 안 돼요, 말도 안 돼. 짜장면도, 아, 진짜, 진짜, 아, 저거는 진짜 아니다. 아, 이제 협재에서 밥 먹고 또 협재 바다 보고 버스 타고 다시 이제 저희 집으로 복귀하는 길입니다. 서귀포로. 또 요렇게 또 하루 또 시간을 보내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 아, 재밌네. 아니, 버스 타고 또 대중교통 타고 다니는 게 제주에서 또 나름 매력이 있습니다. 또 왜 그러냐면 이게 바닷길로만 돌거든요. 바닷길로만 도니까 무슨 약간 좀 투어 버스 탄 느낌이에요. 좋네. 이제 고향에 돌아온 느낌입니다. 확실히 서귀포가 날씨가 따뜻해요. 진짜 따뜻합니다. 그래서 지금 서귀포 쪽에 와갖고 이제 또 마트, 저희 주차되어 있는 곳에서 바로 마트가 바로 앞이에요. 그래서 오늘 장도 좀 보고 해서 이제 복귀하려고 합니다. 그렇게 다이어트 하기로 했으면서 그거 못 참고 그냥, 어?
이거는 그나마 130칼로리야.
레지나님 자꾸 어깨가 아프다고 그랬고 베개 또 뭐 15만원짜리 샀어요 혼자.
아니, 베개가 안 맞아.
아, 진짜 왜 저런지라.
그리고 내가 아침에도 어깨 주물러줬는데.
15만원짜리 아니고 그냥 2만원짜리 이마트에서 하나 샀습니다. 무사히 도착을 했습니다. 오늘은 하늘도 맑고 공기가 너무 좋았습니다. 오늘 한라산 전체가 다 보일 정도로 오늘 제주도 공기가 너무 좋았어요. 저희가 이제 제주도에서 3주차? 3주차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
16일.
네, 또 내일부터는 날씨가 흐림이 계속이에요. 그래서 저희가 사실 이제 호텔 이제 빌리지도 좀 잡아놨고, 그래서 다음 주에는 저희가, 이번 주 말에는 저희가 숙소에도 좀 들어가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재정비도 할 겸. 그래서 오늘 영상은 저희가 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저희 많이 응원해 주시고 감사한 댓글 달아주시고 고맙게 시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면서 저희가 또 내륙 가는 그날까지 건강하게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더더미.